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자치단체별 보훈예우수당과 참전명예수당에 관련된 대상별 비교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강원도 화천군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제가 이 앞전에 서산시와 관련된 내용 설명해 드렸고, 그 전에 아산시와 당진시와 관련된 내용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당진시에 사시는 분은 참전명예수당이라고 사십만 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분명히 제가 이 조례 법까지 보여드리면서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했는데 왜 사십만 원을 받는다고 하는지 뭐 이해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참전명예수당하고 보훈명예수당의 이런 차이점을 보고 분개하시는데 당연히 화를 내셔야 합니다. 왜? 제가 이 앞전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참전명예수당을 지급하는 분들이 참전유공자로 등록되신 분들이거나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분들, 월남전쟁에 참전하셨던 분들에게 지급하는 게 참전명예수당입니다. 그런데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하고 부상을 입었다고 해서 보훈명예수당이라고 십만 원을 주고, 또 월남전쟁에 참전을 해서 부상을 입거나 고엽제 후유증, 고엽제 후유의증, 질병을 안고 살아가시면서 경도장애를 받았거나 중등도 장애, 고도장애를 받았다고 해서 그분들에게는 십만 원만 주고 건강하신 분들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월남전쟁에 참전하셔가지고 큰 부상을 입고 칠 급, 육 급, 오 급 받으셨던 분들에게는 보훈예우수당이라고 해서 십만 원을 지급하고 건강하신 분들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 정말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공상군경이기 때문에 군대에서 전쟁에 참전해서 부상을 입은 게 아니라 훈련 중에 부상을 입고 이렇게 국가유공자로 되신 분들을 갖다가 공상군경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공상군경은 보훈예우수당을 참전명예수당과 조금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분들이거나 월남전쟁에 참전하셨던 분들 중에서 왜 누구는 십만 원을 주고 누구는 오십만 원을 주냐 이거죠. 똑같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하셨는데 저는 그 부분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지금 이렇게 각각 지자체별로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 화천군은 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썸네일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참전 유공자는 팔십일만 원을 받고 경도장애는 팔십오만 육천 원, 칠 급은 구십일만 천 원을 받는다고 이렇게 제가 적었는데, 이 칠 급 같은 경우는 이 대상이 많습니다. 공상군경으로 칠 급인 경우도 있고 전상군경으로 칠 급인 경우도 있고 또 전상군경 중에서 육십 세 이상인 경우도 있고 또 배우자가 있는 경우도 있고 각각 똑같은 칠 급이지만 이렇게 대상에 따라서 금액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국가보훈부에서 지급해주는 금액 더하기 화천군에서 지급하는 보훈예우수당과 강원도에서 지급하는 보훈예우수당을 더해서 한 금액이 구십일만 천 원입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 국가보훈 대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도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것입니다. 왜 제가 여기에 이렇게 모범이라고 적어놨는가 하면 이 화천군은 정말 다른 지역과 달리 이 보훈명예수당 대상자의 보훈보상 대상자가 포함됩니다. 제가 이 아산시, 당진시 할 때도 얘기를 드렸고 서산시에서도 얘기를 드렸습니다. 왜 똑같은 국가유공자로 등록되신 분들 중에서 보훈보상 대상자로 재해부상군경이나 지원공상군경, 재해부상 공무원 등 보훈보상 대상자로 분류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왜 그분들은 이런 보훈명예수당을 지급을 하지 않는지 정말 저는 그것부터가 문제였었는데, 이 화천군은 그 보훈보상 대상자에게도 보훈명예수당을 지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국가보훈부에서 참전명예수당을 많이 주는 기관들에게 뭐 우수기관이라고 표창을 하고 또 그런 직원들에게 보상도 한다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화천군, 화천군이 보훈명예수당과 관련해서는 가장 좋습니다. 물론 다른 지자체들도 이렇게 보훈보상 대상자를 포함시키는 곳이 많습니다. 많은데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화천군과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이 화천군에 대해서 제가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화천군 보훈명예수당은 월 이십만 원을 지급을 하고, 참전명예수당으로는 육이오 참전하셨던 분들은 월 오십만 원, 월남전은 월 삼십만 원, 그리고 강원도에서는 매월 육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이렇게 했었을 때 강원도 화천군에 살고 계시는 참전명예수당을 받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참전유공자는 월남전 참전하셨던 분은 국가보훈부 보상금 사십오만 원에 화천군 삼십만 원, 강원도 육만 원 해서 삼십육만 원을 더하면 팔십일만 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육이오 참전을 하셨던 분이다 그러면 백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경도장애 받으신 분은 보상금 오십구만 육천 원 더하기 보훈명예수당 이십만 원에 강원도 육만 원 합하여 이십육만 원을 더하게 되면 팔십오만 육천 원이 됩니다. 그리고 칠 급은 육십오만 천 원 더하기 이십육만 원을 하게 되면 구십일만 천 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똑같은 얘기를 제가 한 번 더 해야 되겠습니다. 이 참전명예수당 의의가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 조례 같은 데를 보게 되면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신 분, 그리고 월남 전쟁에 참전하신 분, 그래서 전쟁에 참전하신 분들의 예우를 해드리고자 이 참전 명예수당이라고 지급을 하는데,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하셔가지고 부상을 입은 분에게는 이십만 원을 주고 부상을 입지 않은 분에게는 오십만 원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영상들을 만들면서 이거는 잘못된 내용이다 하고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똑같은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월남전에 참전하셔가지고 부상을 입거나 고엽제 후유증을 안고 경도, 중등도, 고도 장애를 판정받으셔가지고 지금 힘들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거나, 또 육이오나 월남전 참전하셔가지고 칠 급, 육 급, 오 급 받고 계시는 분들, 이분들에게는 보훈 명예수당이라고 해서 이십만 원을 지급을 하는데, 그냥 월남전 참전하셔가지고 무사히 전역하신 분에게는 삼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나마 화천군은 보훈 명예수당과 월남전만 따지게 되면 삼십만 원, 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육이오 전쟁과 관련한 참전 명예수당은 이거는 또 아닌 것입니다. 왜? 실질적으로 육이오 전쟁 참전하셔가지고 부상을 입고 지금도 몸에 총탄이 박혀 있거나 파편이 박혀 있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육이오 참전하셨던 분들 중에서 지금 생존해 계신 분들, 그분들 다른 질병 같으면 이게 등급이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런 총탄으로 인한 부상이나 파편으로 인한 거, 화상 이런 거는 그냥 예전에 칠 급 받아놓고 더 이상 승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질병이 악화되질 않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는 보훈명예수당이라고 해서 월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 아무런 부상이 없는 분에게는 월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화천군에서는. 저는 훈련 중에 부상을 입은 공상군경이기 때문에 저하고는 이렇게 큰 문제가 될 일은 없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계속 영상들을 만들어서 비교를 하는 거는 똑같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하셨는데 부상을 입고 칠 급을 받으신 분에게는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 또 육 급 받으신 분에게도 이십만 원을 지급을 하는데 아무 부상이 없는 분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하니 제 상식으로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자꾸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것입니다. 자, 처음에 제가 아산시하고 당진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산시나 당진시에서는 육이오 전쟁 참전하셔가지고 만약에 칠 급, 육 급, 오 급 받으신 분들에게는 보훈명예수당이라고 십만 원만 지급을 합니다. 그런데 육이오 전쟁 참전하고 월남전쟁 참전하셔가지고 건강하게 전역하신 분들에게는 참전명예수당이라고 해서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똑같이 전쟁에 참전을 하셨는데 부상을 입은 분에게는 십만 원을 주고 부상을 입지 않은 분에게는 오십만 원을 준다고 하니 제 상식이 통하지를 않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앞전 시간에 제가 서산시와 관련된 내용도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서산시에서는 똑같이 육이오 전쟁 참전하셔가지고 부상을 입고 칠 급이나 육 급 받으신 분들에게는 이십오만 원을 지급을 하는데 참전만 하셨던 분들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 이게 서산시입니다. 그런데 서산시 제가 참전유공자 조례도 분명히 보여드렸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분, 월남전쟁에 참전하셨던 분, 이런 분들에게 참전명예수당을 지급을 하는데 단지 국가보훈부로부터 경도장애를 갖고 있고 중등도나 고도장애를 판정을 받았던 분들이거나 칠 급, 육 급 삼 항, 육 급 이 항, 육 급 일 항 이런 등급을 받고 계신 분에게는 이렇게 차별을 해서 수당을 준다고 그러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이 영상 만들면서도 정말 이거는 이해가 안 갑니다. 너무 어이도 없고 말도 안 되고.
화천군, 화천군에서는 보훈명예수당을 하고 이십만 원, 육이오 참전하신 분은 오십만 원, 월남전 참전하신 분은 삼십만 원. 똑같습니다. 화천군도 육이오 전쟁 중에 부상 입으신 분에게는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 등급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칠 급, 육 급, 그리고 아무런 부상이나 질병이 없는 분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 그런데 이번에 국가보훈부 보도자료로 나온 내용을 보게 되면 전국 지자체에서 참전수당 평균 지급액이 이십삼만 육천 원으로 또 인상이 되었고, 이게 가이드라인 권고 후 평균 이십구 퍼센트 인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참전수당을 더 인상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갈수록 더 격차가 많이 벌어질 것입니다. 똑같이 육이오 참전하셔가지고 부상을 입고 칠 급을 받으신 분은 예를 들어 십만 원을 받고 있을 때 그냥 참전만 하셨던 분에게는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계속 올라갈 수가 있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월남 전쟁에 참전하셔가지고 부상을 입거나 고엽제로 질병을 갖고 경도장애나 중등도, 고도장애 아니면 칠 급, 육 급 삼 항, 육 급 이 항 받으신 분들에게는 십만 원을 지급을 하는데, 몸 건강이 전역하신 분에게는 지금 오십만 원을 주고 있지만 앞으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계속 올라가겠다는 내용입니다. 국가보훈부 입장이. 그래서 이렇게 보도자료까지 나왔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더 올려주겠다. 지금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 하면 국가보훈부에서 이 보상금 체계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참전만 하셨던 분들에게는 참전 명예수당이라고 해서 사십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그런데 그 참전하셨던 분들 중에서 훈장을 받으신 분들에게는 무공영예수당이라고 해서 또 조금 더 금액을 지급해 드립니다. 오십일만 원부터 오십삼만 원까지 그 사이에 훈장 종류에 따라서 인헌, 무공, 태극 여러 가지에 따라서 금액이 다릅니다. 그런데 월남전쟁 참전하셔가지고 고엽제와 관련된 질병을 갖고 계신 분에게는 경도장애, 중등도장애, 고도장애라는 등급을 판정하는데 이 경도장애는 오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보상금이. 그리고 월남전쟁에서 파편으로 부상을 입거나 육이오 전쟁에서 또 부상을 입고 칠 급을 받으신 분에게는 육십오만 천 원의 보상금이 주어집니다. 여기에 만약에 나이가 육십 세가 넘었다 그러면 고령수당이라고 해서 구만 칠천 원을 더 드린 경우도 있고, 또 만약에 전투 중에 입은 부상이다 그러면 구만이지만 이 경도장애는 해당하지 않고 칠 급에만 해당됩니다. 이렇게 이 단계 단계 급에 맞게끔 보상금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지자체에서 주는 참전 명예수당과 보훈예우수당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지. 아무튼 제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면서 보면 이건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를 국가보훈부에서 정리를 해야 될지, 각 지자체에 계시는 분들이 정리를 해야 될지, 아마 고엽제와 관련되신 분들께서는 고엽제 전우회를 통해서 이런 불합리한 거를 다시 수정을 해서 같은 금액으로 지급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고, 또 전투 중에 부상을 입으신 분들은 상위 군경회를 통해서 어떻게 정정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몇몇 곳은 이렇지만 또 대부분 많은 지역에서는 이렇듯 보훈명예수당과 참전명예수당이 같습니다. 금액을 떠나서 같습니다. 이 포천시는 월 이십오만 원, 참전명예수당 이십오만 원 지급을 하고, 전주시 같은 경우는 월 육만 원, 참전명예수당도 월 육만 원 이렇게 같은 금액으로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단계 단계 조금씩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갑니다. 보훈명예수당도 올라가고 참전명예수당도 올라가고 이렇게 해야지 가장 좋은 방법인데, 왜 아산시나 당진시, 서산시, 화천군 같은 경우는 참전 명예수당에만 이렇게 큰 금액을 지급하고 보훈 명예수당은 적게 지급을 하는지 저는 이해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아마 그쪽 살고 계시는 분들이 이런 문제는 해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빠뜨렸었네요. 정확하게 제가 이 조례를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화천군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입니다. 화천군 법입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보훈영예수당으로 해서 월 이십만 원의 보훈영예수당을 지급을 하고, 그 지급 대상자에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특수임무유공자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화천군 같은 경우는 이 앞에 나와 있던 아산이나 당진, 서산시와 다르게 보훈보상 대상자 또한 보훈명예수당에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부분만큼은 이 금액을 떠나서 우선은 보훈예우수당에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똑같이 국가유공자로 등록되신 분들인데 왜 보훈보상 대상자하고 지원공상군경은 아산이나 당진, 서산시에서는 그 조례에 이 보훈보상 대상자나 지원공상군경 지원 대상자분들이 빠져 있습니다. 국가보훈부에서는 각 지자체의 이런 조례들도 다 확인을 해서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보충을 해주고 또 너무 과하다 싶은 거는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손 놓고 있는 것인지 제가 정확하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국가보훈부에서 다시 각 지자체로 공문을 보내서 보훈영예수당에도 보훈보상 대상자를 포함을 시켜야 될 것 같다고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보훈보상 대상자는 국가유공자가 아닙니까? 지원 대상자 또한 국가유공자가 아닙니까? 다 같은 국가유공자인데 왜 지자체에서는 이렇게 조례에도 빠뜨리고 유공자에게 지급하는 수당 또한 지급을 하지 않는지 저는 이 부분 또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화천군 참전유공자 지원에 관한 조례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부터 화천군 개정이 되었는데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육이오 전쟁 참전 유공자에게 참전 명예수당 오십만 원, 월남전쟁 참전 유공자에게 월 삼십만 원을 지급한다. 그리고 참전 유공자가 사망을 하시게 되면 그 유족에게는 십만 원을 지급한다. 이렇게 법에 딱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분들에게는 대한민국 국가보훈부에서 급수를 받든 안 받든 똑같이 오십만 원을 줘야 되는데 왜 국가보훈부에서 부상을 입어서 칠 급을 받고 뭐 육 급을 받고 있다고 해서 그분에게는 이십만 원만 지급을 하고 부상을 안 입은 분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까? 월남전쟁 참전 유공자에게 삼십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했는데 고엽제 후유증으로 경도, 중등도, 고도 받으신 분에게는 이십만 원만 지급하고 칠 급, 육 급 이 항, 육 급 삼 항, 뭐 육 급 일 항 이런 등급 받으신 분에게는 이십만 원만 지급하고 참전하신 분에게는 삼십만 원만 지급한다는 거. 이렇게 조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조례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냥 소문으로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자료 출처를 다 이렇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자, 이번 시간 자치단체별 대상별 비교 분석 중에서 강원도 화천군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전주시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전주시가 제가 자료를 확인한 지역 중에서는 가장 적은 금액으로 지급을 해주는 곳인데, 처음에는 제가 이 전주시는 설명을 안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내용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전주시를 포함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 전주시 다음 영상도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 화천군에 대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